혜광철리원입니다. 오늘 또 성공하는 사람들의 손에는 어떠한 손금이 있는지 성공을 보장하는 손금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시간, 장소, 그리고 인간관계의 세 가지 조건이 서로 매칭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은 하늘을 뜻하죠. 그리고 장소, 즉 공간은 땅을 뜻합니다. 그리고 인간관계는 사람을 뜻하는 천지인의 관계, 그러니까 천지인 합일사상, 이러한 천기와 지기 그리고 인기가 결합돼야만이 성공으로 바짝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성공은 우리 손바닥에 거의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를 살펴보자면, 먼저 이 약지 밑에 태양구에 태양선이 굵고 곧고 선명하게 발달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태양선 또는 재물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태양선이 잘 발달되어 있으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명예와 명성을 얻는다. 재물을 획득할 수 있다. 특히 예술적인 면에서의 성공, 명성과 행운을 거머쥘 수 있다. 그런데 이 선이 없는데 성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성공은 했으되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 태양선이 없더라도 중지 밑으로 가는 토성선이 잘 발달되어 있으면 이것 또한 성공의 보증수표입니다. 그리고 태양선에 이러한 스타 문양이 있다. 그러면은 갑작스러운 명예, 갑작스러운 좋은 일, 횡재의 운도 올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별 문양은 좋은 쪽의 명성과 나쁜 쪽의 명성을 동시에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폭세계에서 이름을 날리는 두목들, 유명한 범죄자들의 손에도 이러한 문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명선이 이렇게 강하게 발달되어 있다. 그러면은 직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운명선에 이러한 체크 문양이 있으면 열심히 일을 해서 성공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갖은 풍파를 이겨내고 기필코 성공하고야 마는 스타일. 그리고 운명선을 보좌해주는 이러한 지지선이 있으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서 성공을 이룬다. 그런데 이 운명선에 이러한 장애선이 있다든지 가다가 이렇게 끊긴다든지 아니면 삐뚤빼뚤 간다든지 그러면은 내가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환경의 변화가 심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인생길이 평탄하지 않고 직업의 변화가 심합니다. 그리고 생명선에서 올라가는 자수성가선, 이것은 스스로 노력을 해서 길을 개척한다. 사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검지 밑에 목성구에서 수직으로 뻗는 야망선. 이것은 자기가 목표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다. 그리고 근래에 승진운이 있다. 게다가 이 목성구에 별 문양이 있으면 행운과 명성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체력과 활력, 야망, 목표의식 이런 것이 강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금성구, 목성구, 태양구와 수성구 부분이 잘 발달되어 있어야 합니다. 특히 주요 3대 선인 생명선, 두뇌선, 감정선이 장애선을 만나지 않고 곧고 길고 선명하게 잘 발달되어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성공에 필요한 정신적, 육체적인 건강이 기본적으로 갖춰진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또 성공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이 엄지손가락이 길고 강하게 잘 발달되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 엄지 일지절 이 부분이 강하게 발달되어 있어야 추진력과 결단력이 강합니다. 밀어붙이는 행동파이다. 물론 행동력을 나타내는 이 일지절과 사고력과 지혜를 나타내는 이 지절이 균형 있게 발달되어 있으면 가장 이상적이죠. 또 사업수완, 사회생활에서의 소통 능력과 비즈니스 스킬 이런 것을 보려면 이 새끼손가락을 보면 됩니다. 새끼손가락이 약지의 맨 위 마디보다 위에 있으면 새끼손가락이 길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강하면 의사소통, 사업수완, 공부하고 가르치는 교육 능력, 말을 잘하고 글을 잘 씁니다. 그러니까 방송, 작가, 음악, 자기 표현을 잘하는 것. 그런데 이것이 지나치게 길면 오히려 신뢰성이 떨어지고 굉장히 약삭빠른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을 만나면 맨날 사업적으로 다다다다다 굉장히 수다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손에 나타나는 성공을 보장하는 손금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젊은 나이에 명예와 성공을 거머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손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진이 좀 희미하게 보이지만 약지 밑에 태양선이 강하게 올라가는 것이 보이죠. 이렇게 태양선이 발달되어 있으면 부와 명예, 명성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조금 확대해서 보시면 주요 3대 선인 생명선, 두뇌선, 감정선이 균형 있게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이렇게 새끼손가락이 밖으로 휘어 있죠. 자기만의 독특한 성향, 고집이 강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검지손가락이 중지를 향해서 이렇게 굽어 있습니다. 자아의식이 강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손가락 마디를 보시면 중지와 약지의 중간 마디가 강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매사를 굉장히 현실적으로 접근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손금에 특이한 장애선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월구와 금성구가 굉장히 빵빵하게 잘 발달되어 있죠. 그리고 토성선과 태양선의 형태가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약지와 소지가 떨어져 있는 걸 보면 인기에 영합하지 않고 자기 스타일대로 밀어붙이는 성격입니다. 이 사람의 사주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진월에 을목으로 태어났네요. 활목에 병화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목화통명 사주네요. 거기다가 진토 천살까지 있습니다. 굉장히 총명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해수 진토 숫자를 나타내죠. 굉장히 치밀하고 정밀한 스타일이다. 법률을 나타내는 신금이 축토 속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이 축토는 다시 진토 속으로 들어갑니다. 해수 역시 진토 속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축토는 연에 있는 권력의 창고죠. 이 권력 창고가 진토로 들어온 것을 허투에 있는 병화가 환하게 비춰줍니다. 그런데 신해 대운에 좌천을 4번이나 당했습니다. 신금이 축토로 가는 과정에 해수 속에 있는 갑목을 치고 지나가죠. 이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신해 대운에는 역시 이 축토 속에 있는 신금이 천간으로 드러나서 상관인 병화와 합을 하게 됩니다. 상관 합살의 형태를 이루죠. 그래서 명예와 권력을 쟁취하게 됩니다. 또한 임인년이 되니까 일지에 깔고 있는 권력하고 인해 합을 하고 연지에 있는 권력 창고와 역시 인축 합을 합니다. 이때 법무부 장관이라는 권력을 취합니다. 자, 이 상관이 권력 창고를 관할하고 있다. 상관의 성격 후벼 팝니다. 한마디로 촌철살인이죠. 그리고 일간인 이 을목을 기준으로 천간에 있는 갑목, 병화, 계수가 모두 을목을 도와주는 형태입니다. 계수가 을목을 키워주면서 병화의 분산작용을 돕고 갑목 역시 을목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죠. 그래서 이 을목은 병화를 향해서 쌩쌩 달려갑니다. 진월의 을목, 뭔가 열심히 키워가는 구조가 됩니다.
지지는 축토, 진토, 해수, 신금으로 전부 다 음습한 기운이죠. 하지만 천간에서 갑목과 병화의 원조를 얻어서 지지를 밝게 비추면서 통제 관리합니다. 그러니까 양이 음을 관할하는 구조입니다. 경술대운이 되면 시지에 있는 신금이 천간으로 드러나서 이렇게 을경합을 하네요. 그리고 축토의 어두운 공간을 형으로 열어줍니다. 권력면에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상으로 성공에 관한 사례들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